안녕하십니까, 굿샷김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필드 레슨을 다녀왔는데요. 필드 레슨 방금 조금 있다가 제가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리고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고 그 다음에 어떻게 치는 것인가에 대해서 얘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필드 레슨을 갔는데 나름 좋더라고요. 예, 그렇게 덥지도 않고. 근데 역시 12시 넘어서 1시가 되니까 덥더라고요. 예, 아침에는 좀 선선합니다. 많이 연습하시고 필드 많이 나가시도록 하시고요. 예, 지금 영상은 어떤 영상이냐면 그런 상황에 가끔 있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숲으로 갔을 때, 예? 볼이 숲으로 갔어요. 그래서 레이업을 해야 되는 상황. 근데 예를 들어 풀스윙을 할 수도 있겠지만 때에 따라서 레이업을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그 레이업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오늘 참가하신 세 분의 필드 레슨 영상은 한 분은 좀 어느 정도 구력이 돼서 탈출을 하셨는데 두 분은 초보자분들이라 탈출 잘 못하셨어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어떻게 샷을 해야 탈출을 할 수 있는지 영상 내에서는 제가 말을 해드리지만 그게 이제 순식간에 하려다 보니까 잘 안 되시더라고요. 그래서 연습장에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연습하는 거, 요건 뭐 자주 할 필요는 없지만 가끔은 해주면 좋습니다. 그래서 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그거 영상으로 go. 이런 곳에서는 내가 요로 쳐도 되고 요로 쳐도 되고, 대신에 지금 들고 있는 것처럼 5번 아이언 정도를 짧게 잡고서 치시는 거예요. 그렇지. 그래서 볼의 위치는 최대한, 그렇지.
팔로만.
볼의 위치는 최대한 오른쪽. 더 가도 돼. 더 가도 돼. 그렇지. 더 가고 핸드 퍼스트 하세요. 살짝. 그립이, 아니. 그립이 왼쪽으로 가시라고. 핸드 퍼스트 몰래? Hand first? Hand first.
예.
이렇게.
아,
최대한 찍어 치라고, 눌러서.
예.
자, 쳐보세요. 바짝 대고. 예. 하나, 둘. 그렇지. 아, 이건 약했어. 근데 지금 저기 빠졌잖아. 한 번 더. 팍 찍어 치는 거예요. 낮게 가게.
여기 반대.
제가 자꾸 들면 안 돼. 아, 저기 나갔네. 오, 나갔어. <laughs> 한 번만 더.
이걸 찍어야 되는 거야.
팍 찍어 치세요. 그러니까 낮게 찍어 쳐야 돼요. 끌고 가려고 그러면 안 돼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게 빠져야 돼. 예. 다음 오세요. 빨리 쳐보세요. 네, 거기다 놓고 그냥 빠르게 빠져나가기. 하프 스윙만 해서. 잘 확인하세요. 나무 쪽으로 치면 안 돼요. 예. 팍 찍어 쳐야 돼. 나무 치워요. 나무 살살. 공 건드리면 안 돼요. 예. 해보세요. 이렇게 되면 바보가 되는 거지. 너무 끊어서 그래. 다시 오른발 끝. 더 가도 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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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를 더 가세요. 예. 나무로 지금 치려고 여길로? 일로 쳐야지. 아, 이렇게 치면 안 된다니까. <laughs> 자, 다시 한 번 더. 이쪽으로 놓으세요, 여기. 빡 찍으셔야 돼. 빡! 짧게 잡고. 짧게 잡고 빡 찍어주세요. 더 가, 더, 더, 더. 그렇지. 빡 쳐. 왼수의 대가리를 치듯이. 왼수의 대가리 이렇게 치면 안 되지. 자, 한번, 예. 그 위에도 쳐요. 나무 위에, 나무까지 위에서. 예. 거기서. 최대한 오른발 쪽에다 놓고 짧게 잡은 상태에서. 그렇지. 빡 찍어줘야 돼요. 아, 이렇게 되면 이제 망하는 거야. 저 뒤로 왔어. 예. <laughs> 빨리 오세요. 그럼 왜냐면 손목을 써가지고 볼이 너무 떠서 그래요. 그러니까 최대한 오른쪽에도 가세요. 그냥. 그렇지. 이쪽을 봐야지. 너무 일로. 예, 됐어요. 한번 해보세요. 빡 찍기. <laughs> 야, 이거 두 번 맞히는 것도 기술인데? 한 번 더.
잘 될 것 같아요.
짧게 잡고 일단 저까지만 나가는 거예요. <laughs> 야, 이게 진짜 웃기다. 자, 그래서 말이죠. 두 가지, 제가 클럽을 두 가지를 들고 있습니다. 하나는 5번이고요. 5번 아이언, 그 다음에 하나는 피칭이에요. 그러니까 자기 상황에 따라서 어떤 클럽을 들어야 될지는 자기의 판단입니다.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짧은 거리인데 좀 낮게 가야 된다 그러면 피칭을 쓰고요. 그 다음에 좀 길게 갔으면 좋겠다 그러면 5번 정도를 쓰시면 되는데, 뭐 굳이 이 두 개뿐만이 아니라 뭐 여러 가지를 쓰셔도 돼요. 근데 영상에서는 제가 5번을 쓰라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한번 그 영상을 지금까지 잘 보셨으니까 나라면 이렇게 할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해 보시고, 영상에서 보면은 좌측으로 보내면 짧게 가는 곳이고 우측으로 보내면 약간 길게 갈 수는 있지만 그 냇물 때문에 좀 위험합니다. 그래서 사실은 레이업을 하는 샷들은 좀 안전하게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제가 했던 거는 시범을 볼 때 피칭 정도가 되는 50도 웨지로 쳤거든요. 근데 사실은 5번이랑 50도랑 거의 비슷하긴 한데, 저 같은 경우는 이 5번이 트러블샷 할 때 좀 많이 좀 애용하는 편이거든요. 뭐 예를 들어서 내 몸보다 너무 높이 볼이 있다든가 아니면은 뭐 굉장히 이상한 샷에서 레이업을 해야 된다. 5번이 참 좀 애용합니다. 5번이 왜냐면 치기가 쉽거든요. 짧게 잡고 치면. 그래서 방금 전에 보셨던 영상을 내가 어떻게 치는지 그거에 대해서 잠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기본적으로 보시면요, 볼의 위치 옆으로 제가 보여드릴게요. 만약에 이렇게 친다 그러면 볼의 위치는 뭐 스탠스야 보통 상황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좀 이렇게 가깝게 쓰는 게 좋고요. 이렇게 보폭을 좁게 하는 게 좋고, 볼의 위치는 이 중앙보다는 뒤쪽에 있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영상에서 보시면 굉장히 낮게 쳐야 되거든요. 앞에 가지가 있어서. 그래서 이렇게 놓으시고, 그 다음에 손을 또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아니라 이렇게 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래서 이 스탠스는 살짝 오픈 시켜 주시는 것도 괜찮아요. 그래서 여기서 그냥 낮게 이렇게 갈라가지 마시고 그냥 들어서 팍 찍어주면 됩니다. 그냥 팍. 제가 영상에서도 과격하게 얘기하지만 원수의 대가리를 치듯이. 자, 한번 쳐볼게요. 그냥 피칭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피칭. 자, 피칭으로 칠 때도 마찬가지예요. 오른쪽에다 놓으시고 뭘 치면 이 진흙 같은 게 있기 때문에 그냥 들어서 이렇게 쳐버려야 됩니다. 이런 건 일반적으로 숏게임을 이렇게 치지 말라고 하는데 거기서는 그렇게 쳐야 돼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 발도 확실하게 버텨주세요. 왼발 들고 이렇게 과감하게 치셔야 돼요. 여기서 그냥 이렇게 하면 죽어요. 그거 또 쳐야 돼요. 예, 과감하게 이렇게. 예, 피칭으로 쳤잖아요. 자, 5번으로 한번 쳐보겠습니다. 5번의 경우는 채가 기니까 좀 짧게 잡고요. 그 다음에 탄도가 낮게 가거든요. 얘는 똑같습니다. 오른쪽 발에다 놓고 핸드 퍼스트 해주고, 핸드 퍼스트를 한다는 자체가 내가 이렇게 들겠다는 얘기거든요. 핸드 퍼스트 안 하고 자연스럽게 또 이렇게 들어야 되겠죠. 근데 체중이 왼쪽으로 가지고 핸드 퍼스트를 하고 있으니까 짧게 잡고요. 위에 들어서 그냥 찍어버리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그럼 굉장히 낮게 가죠. 많이 굴러갑니다. 이런 건. 이렇게. 별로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과감하게 치시면 돼. 과감하게. 이런 거 치면 안 되지만, 이렇게 치면 뒷땅이지만, 과감하게 대가리를 빵! 과감하게 빵! 이렇게 말이죠. 예.
자, 그래서 어떻게 보셨어요? 예, 요 5번이 됐든 피칭이 됐든 과감하게 빡빡 치셔야 돼요. 과감하게 치지 못하시면 탈출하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은 사실은 많이 나오진 않지만 간혹가다 한 두 라운드 중에 하나 한 번 정도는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오비가 아니라고 좋아할 게 아니라 내가 레이업을 해야 되는 거. 그래서 연습장에서 항상 연습하실 때 가끔은 낮게 치는 연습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야 이런 좀 터무니없는 샷에서 내가 하나를 이득으로 가느냐 이득을 못 가느냐 이런 거가 판단이 되니까요. 자, 연습 열심히 해보시고요. 예, 지금 오랜만에 회원이 오셨네요. 아무튼 간에 연습 많이 해보시고 실전에서 많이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럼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